자, 어제 새벽 12시 36분경에 미국 법원에서 리플의 XRP 판매는 투자 계약에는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공식적인 판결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투자 계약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결국 쉽게 말해서 증권이 아니라는 걸 법원에서 판결을 한 겁니다. 사실 지금 구간이 선반영이라는 걸 떠나서 갑작스러운 미 법원에서의 발표에 따라서 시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승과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붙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은 어제 윗꼬리까지 플러스 83%까지 반등이 나와줬었고 거래대금은 업비트 기준으로 2조 7천억 원 정도의 수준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정황을 살펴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100% 리플의 승소로 이어진 건 아니지만 리플이 대중들에게 코인 판매를 위해서 코인을 상장시켰다는 건 증권법 위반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리플이 이길 수 있는 가능성으로 점점 그 방향성이 치우치고 있는 분위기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 새벽에서도 크라켄, 제미니 그리고 코인베이스에서도 XRP 거래를 다시 활성화하겠다라고 공식적인 발표가 나와주었었고, 거래소의 입장에서도 거래대금이 당연히 붙어줄 걸 아는데 상장을 뒤로 미룰 이유는 없겠죠. 리플이 증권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리플을 판매하는 것 자체가 투자 계약, 즉 증권은 아니다라고 이미 그 내용이 밝혀졌기 때문에 거래소의 목적은 리플의 증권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이걸 판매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 문제가 없다고 하면 최대한 빨리 그 거래대금으로 거래소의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 게 그 거래소의 목적이겠죠. 자, 우선 어제 새벽에 갑작스럽게 나왔던 리플의 이슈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 관점이랑 알트코인 방향성에 대해서는 좀 앞으로는 어떻게 잡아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대부분이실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전 저의 관점을 짧게 보면은 약 6일 전부터였었고 길게는 2달 전부터 제가 브리핑으로 잡아드렸었던 구간이었죠. 이전에 브리핑으로 전달됐던 관점들 복귀해 보면서 현재 구간에서 달라진 점이 있는지 혹은 현재 시장에서는 어떤 걸 봐야 할지 같이 좀 짚어보는 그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어제 리플이 업비트에서 거래대금이 2조 원이 넘는 금액이 나오고 나서 에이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그리고 스텔라루멘, 리플이 강한 반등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4개 코인은 커플링 되어서 움직이는 코인이고 옛날에는 지금의 이 코인들의 앞글자만 따가지고 아슨스리라고 부르기도 했었던 코인이었죠. 그 외에도 현재 최근에 증권으로 분류받았던 솔라나를 포함해서 폴리곤도 강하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썸네일에 이끌려서 들어오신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아마도 그분들 중에서는 저의 관점에 궁금해서 오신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에 대한 관점은 아직까지는 이전과는 동일하게 보고 있고, 그럼 이제 알트코인이 중요할 텐데 새벽에 SEC, 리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알트코인들이 크게 한번 움직여서 지금 구간이 오히려 더 좀 궁금하시면서 좀 이전 관점이랑 좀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우선 가장 빠르게는 비트갱스터 관점 후보에 전달을 드렸었고, 제 관점이 맞았다 틀렸다를 떠나서 아직 알트코인 진입은 하지 않았고 당연히 진입을 하게 되면 가장 빠르게 새로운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거고, 저도 당연히 틀릴 수 있고 제 관점에 대한 고집을 부릴 생각도 없습니다. 자, 우선 먼저 알트코인 넘어가기 전에 비트코인 먼저 살펴보면은 비트코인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구간이 자 2월달에 대한 상승, 그리고 3월달에 대한 상승, 7월달 현재 구간에 대한 상승에 대한 그 시간적인 프랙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과거 2월달에도 장대 양봉으로 올려준 뒤에 횡보 구간이 있었고 3월달도 동일합니다. 장대로 올린 뒤에 횡보, 7월달도 현재 구간의 장대로 올려준 다음에 지금의 횡보 구간을 가져줬는데 이 횡보 구간을 체크해 봤을 때, 자, 2월달에도 이 횡보 구간이 장대로 올린 뒤에 캔들이 약 21일 3주간의 횡보 기간이 있었고, 자, 3월달에도 동일하게 장대 양봉으로 올린 뒤에 이 캔들이 21일 3주간의 횡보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도 약 3주간의 횡보 구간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서 변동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2월달에 나왔던 구간이랑 3월달에 나왔던 구간을 참고하면서 매매를 가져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드렸던 구간이 2월달이랑 동일하게 흘러간다면, 하락으로 이어진다면 장대 양봉의 저가 자리를 깨는지 안 깨는지를 중요하게 봐야 된다. 현재 구간에서는 해당 구간이 28K 라인이 될 거고, 바로 올려준다라고 하면 바로 올려준다라고 해도 이 구간, 자, 최근에 나왔던 이 고점 자리 31.5K가 되겠죠. 31.5K 자리를 넘기는 순간부터는 그 고점 자리를 최대로 넘기더라도 가격으로만 봤을 때는 크게 올려주기는 조금은 어려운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구간이 제가 말씀드렸던 최대 구간이 31.8에서 약 32K 구간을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가격 범위 안에서의 움직임이 아직까지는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 그리고 최근에 유튜브 영상에서 가장 말씀드렸던 게 사실상 지금 이 고점 자리를 한 번 더 넘겨주더라도 결과적으로 저는 큰 하락에 대한 시작, 결국 이 고점이 마지막 고점이 될 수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께 좀 브리핑을 좀 많이 전달 드려왔었는데, 물론 아직까지도 관점은 동일하게 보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제랑 동일하게 완전히 이제부터는 무조건 떨어질 거다라는 관점으로 하락에 대한 그 관점을 100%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상승에 대한 관점에 대한 그 가능성을 조금 더 열어두게 되었는데, 제가 보고 있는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60%로 저는 하락에 대한 그 가능성을 지금 높게 보고 판단을 하고 있고, 상승에 대한 관점을 40% 그 가능성을 지금 열어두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60%에 대한 이야기랑 40% 새로 생긴 이 상승에 대한 그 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을 드려볼 텐데, 자, 우선 첫 번째로 이 하락에 대한 가능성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일봉 캔들 기준으로 31.5K를 넘겨주면서 지금 31.8K 라인을 찍어주고 지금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있고, 자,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일봉 캔들의 가격대는 고점 자리를 넘겨주곤 있지만 밑에 보시는 RSI 지수 매수세는 그 가격대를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 가격대를 따라오지 못했을 때 가격이랑 매수세가 반대로 움직였을 때를 우리가 divergence라고 부르게 되는데, divergence는 추세의 전환을 나타내는 지표이고 가격 변동폭을 매수세가 따라붙지 못했을 때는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이라, 혹은 가격은 내려오곤 있지만 이 내려오는 가격 안에서 계속해서 매수세가 붙어줬을 때는 강세로 상승으로 그 추세를 전환할 수 있다라는 지표를 표현하는 지표입니다. 현재는 일봉에서 그 가격대를 매수세가 따라붙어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추가로 지금 일봉 캔들이 아니라 주봉 캔들을 봤을 때도, 자, 주봉 캔들에서도 캔들이 고점은 넘겨주었지만 이 RSI 지수 매수세가 크게 따라붙어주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22년도 11월달 주봉에서 나왔던 상승 divergence입니다. 우리가 보통 캔들을 볼 때 분봉, 시간봉, 일봉, 주봉, 월봉 그 캔들의 시간 프레임이 크면 클수록 그 신뢰도를 높게 판단을 하는데, 과거 22년도 11월달에 나왔던 주봉 상승 divergence가 나와준 이후부터 자, 비트코인은 최대 고점 현재 자리까지 플러스 109%가량의 반등분이 나와줬었고, 그 반등에 대한 기간을 8개월이라는 기간을 가져갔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도 과거랑 동일하게, 자, 과거랑 반대되는 자리가 되겠죠. 현재 자리에서도 비트코인이 한 번 더 고점을 넘겨줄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지금의 RSI 지수가 이전처럼 동일하게 이 매수세를 따라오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눌려준다라고 하면은 과거 22년도 11월 달처럼 현재 구간에서는 보다 더 좀 눌려줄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비트코인 신규 진입에 대해서는 상당히 저도 좀 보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자, 그럼 반대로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60%의 하락 가능성이랑 그리고 40%의 상승 가능성, 자, 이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 어제 나와준 비트코인 상승이랑 리플 그리고 이런 알트코인들 상승분이 나와주면서 테더 dominance가 최근 시장의 흐름에서 23년도 3월달, 23년도 3월달의 하락 이후로 가장 큰 테더 dominance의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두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게 테더 dominance 지금 구간에서 channeling의 형태로 바라보고 있고, 지금처럼 하락하는 하락 채널의 상단을 돌파한 구간부터, 자, 하락하는 하락 채널의 상단을 돌파하는 구간부터 지금의 채널의 상단부를 테스트하러 가는 그 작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상단부에서는 캔들이 뚫고 내려오더라도 전부 아래 꼬리를 달면서 크게 반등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봉 캔들 기준으로 테더 dominance가 지금의 채널의 상단부 하단에서 몸통으로 마감하는 움직임이 첫 번째로 나와줬었고, 결과적으로는 제가 봤던 부분이 잘못 봤던 게 맞고, 지금의 테더 dominance가 채널의 하단부에서 몸통 마감하는 움직임 이 부분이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구간부터 40%의 그 가능성으로 상승에 대한 그 가능성을 좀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일봉 캔들 기준으로 현재 지금의 차트에서 매물대 지표를 봤을 때, 자, 매물대 지표로 제가 여기다 7%라고 표시를 드렸는데 7% 구간이 어제 하락이 나왔던 이 구간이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입니다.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 보통 우리가 이 라인을 POC 라인이라고 부르는데, 강한 지지를 뚫고 내려왔을 때는 반대로 이 자리가 강한 저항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테더 dominance가 지금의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인 7% 구간 위로 캔들을 올려놓지 않는 이상은 이 상승에 대한 40%의 그 가능성을 절대 지금 구간에서는 배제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기서 테더 dominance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제가 테더 dominance를 잘못 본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준다면 7% 구간을 저항받고 하락이 나와준다면 제가 지금의 채널 구간을 잘못 그은 거일 텐데, 만약에 지금 구간을 다시 한번 또 추가적인 작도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자, 지금 나왔던 여기 구간이 22년도 11월 달의 고점 자리랑 그리고 23년도 6월 달의 고점 자리를 이어봤을 때 테더 dominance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현재 가격 기준에서 지금의 채널의 하단부 라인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5% 구간까지는 충분히 열어둘 수 있을 거다라고 차트를 바라보고 있고, 만약 여기서 7%를 저항받고 하락이 나와준다면 비트코인은 최대 고점 자리를 제가 최근에 31.5부터 32K 말씀드렸었는데 해당 관점은 제가 틀린 것이 맞고 36K까지의 그 반등문을 열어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움직이는 방향성을 보이면서 브리핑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좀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중요한 게 알트코인일 텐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랑 이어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중복되는 내용은 제거를 하고 최대한 어제 영상을 좀 보시면서 브리핑 이어가시는 걸 좀 전달을 드리겠고, 자, 요점만 간단하게 정리하면 어제 말씀드렸던 게 알트코인 상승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그 상승장을 주도할 수 있는 대장코인이 하나쯤은 나와줘야 된다라는 말이었고, 그리고 그 상승이 끝나는 직전 알트코인 상승을 마감하는 그 자리에서는 보통 자발트 상승이 나와주고 그 자발트 상승이 나와준 이후에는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었습니다. 대장코인에 대해서는 이전에 대한 그 과거 자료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가장 최근의 자료를 봤을 때 현재 22년도 11월 달이랑 현재까지의 그 반등분을 봤었을 때 이 상승장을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주도했는지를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처음으로 앱토스 솔라나 계열들이 상승분이 나와줬을 때가, 자, 대장코인 앱토스가 상승분이 플러스 403% 반등분이 나와줬었고, 자, 이후에 솔라나 관련 코인으로 솔라나가 185%, 스테픈이 203%, 세럼이 322% 반등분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최근이었죠. SEC가 증권으로 코인들을 분류하면서 동시에 비트코인 캐시가 EDMX인 미국 거래소에 상장 예정 공지가 나오면서 POW 관련 코인들과 비트코인 관련 코인들이 큰 상승세를 보여줬던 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당시에 204% 반등분이 나왔었고, 비트코인 캐시를 따라서 가장 최근에 비트코인 SV가 108%, 이캐시가 125%, 비트코인 골드가 73% 반등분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의 차트가 중요할 겁니다. 만약에 이제부터 다시 알트코인 상승장으로 이끌어 올린다면 최근에 올랐던 POW 관련 코인들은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는 움직임이 나와줄 거고, 반대로 POW에 밀리면서 하락분을 보여줬던 증권형 관련 코인들이 상승세를 주도할 겁니다. 그리고 증권형 코인들 안에서 대장 코인이 하나쯤은 나와줘야 할 텐데, 우선 제가 생각하는 대장 코인으로 유력해 보이는 코인들 리스트입니다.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하다 공유를 드렸고, 추가로 저는 아직 알트코인을 진입하지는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알트코인을 진입을 하게 되는 기준을 지금 바로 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상 어제처럼 뭐 리플, 에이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스텔라 루멘처럼 플러스 40%, 플러스 50% 이상 나온 코인들을 지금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한다라는 건 상당히 애매합니다. 제가 오늘 이 리플이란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릴 건데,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 아직 소송이 완벽하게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최근에도 제가 대장코인 매매법이라고 여러분들께 좀 찾아뵀었던 그 내용이, 알트는 매집이 끝난 뒤에 한번 올리기 시작하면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올리기 때문에 눌렸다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조금 늦을 수도 있다라는 게 메인 관점이었습니다. 보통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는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올리는 경우가 정말 많고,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렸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시에는 그 거래량이 터졌던 이 양봉의 저점 자리를 절대 깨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아서 잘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시에도 제가 비트코인 캐시는 추가 반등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거다라고 브리핑 드렸었는데, 자, 그럼 비트코인 캐시 말고 다른 코인들에 대한 그 예시는 어떤 게 있을지 좀 살펴보면은, 솔라 코인도 과거에 상승분을 보여줬을 때 양봉 거래량이 터졌을 때, 자, 양봉 거래량에서 계속해서 상승분을 보여줬을 때 이 양봉에서 나온 이 저점 자리를 깨지 않고 계속해서 반등이 나와줍니다. 반대로 이 양봉 저점 자리를 깨고 내려왔을 때는 그 자리는 강한 저항 자리가 될 겁니다. 자, 솔라코인 외에도 이전에 웨이브가 과거에 플러스, 자, 이때가 거의 400에서 500% 반등분이 나왔을 때도 동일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직전에 저점 자리를 깨고 내려와 줄 수는 있겠지만 지금처럼 양봉에서 어떤 이 양봉 거래량 자리의 저점 자리를 절대 깨지 않습니다. 지금 이 자리도 결국 이 저점 자리는 낮출 수는 있지만 이 양봉 거래량의 저점 자리를 깨지 않았을 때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하나 더 예를 들면 23년도 1월 달에 앱토스가 크게 반등분이 플러스 400% 반등분 나와줬을 때도 이때도 동일합니다. 이때도 양봉에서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 직전에 저점 자리를 깨고 내려올 수 있지만 절대 양봉에서 나오는 이 저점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분이 나와줍니다. 자, 그럼 방금 말씀드린 앱토스랑 리플이랑 비교했을 때 제가 그 리플 만약 대장 코인이 나와준다면 어떤 기준에서 제가 종목 진입을 할지에 대한 거를 앱토스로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제가 방금 전까지 말씀드렸던 게, 자, 지금처럼 장대로 40%, 50% 반등분이 나왔던 이런 코인들은 기준을 잡기가 지금은 애매하다라는 게 첫 번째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렸던 게 만약에 매집이 끝난 뒤에, 자, 매집이 끝난 뒤에 상승분을 보여준다고 하면 양봉에서 터졌던 이 양봉 거래량의 저점 자리를 절대 깨지 않는다라는 걸 두 번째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 기준들을 다 종합해 봤을 때, 자, 과거에 앱토스 코인 보면은 플러스, 자, 이때가 자, 플러스 32% 반등분이 나와준 뒤에 그 다음에 양봉 자리에서 이 고점 자리를 넘겨주면서 양봉 거래량이 한 번 더 터져줍니다. 저는 만약에 리플 코인도 동일하게 여기서 이 고점 자리를 넘겨주는 게 첫 번째가 될 것 같고, 고점 자리를 넘겨주는 캔들에서 양봉 캔들이 나오는 걸 두 번째, 그리고 그 양봉 캔들이 나와줬을 때 이 거래량을 넘겨주는 자리가 나와줬을 때 이 거래량을 넘기는 자리가 나와준다면 그 다음 봉 양봉에서 나와주는 이 단 양봉의 저점 자리를 손절 라인 잡고 종목 진입을 하겠다라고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는 비트에서 관점 공유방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리플로 예시를 들은 거지 리플 외에도 뭐 솔라나, 폴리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그리고 스텔라 루멘 같이 제가 좀 언급드렸던 그 코인들 안에서 이 상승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 그 관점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대장 코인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으로는 최근에 가장 눌림을 받았었던 SEC에서 증권으로 분류된 그 코인들이 강하게 반등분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한 가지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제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XRP가 거의 2조 4천억, 2조 7천억 정도의 상승분이 나와줬는데 업비트 전체적인 거래량을 가지고 있는 거래소를 봤을 때는 업비트에 대한 그 비중이 그리 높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가장 크게는 바이낸스가 17%, OKX가 4%, 뭐 그만큼 업비트 국내 투자자들이 리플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 내용이 좀 좀 여기서 좀 담겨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구간을 상당히 좀 신중하게 바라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관점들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내용들이 좀 길어졌는데 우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찾아뵙고 혹시라도 내용이 좀 정리가 안 되는 부분, 제가 또 너무 이렇게 어렵게 설명하거나 좀 쉽게 설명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댓글이나 저한테도 질문을 주시면은 그런 부분들 수정해서 추가되는 관점들 계속해서 수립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이렇게 찾아뵐 수 있도록 호흡하는 그 장으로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